군대에서 똥 싼 썰 해줘요. 똥은 엄청 쌌죠. 오지게 쌌습니다. 똥은. 군대 가잖아요? 남자들이 밖에서 똥을 잘 싸는 이유가 군대 때문에 그래요. 제가 이제 군대에서 훈련병 때는 분대장을 했어요. 분대장. 분대들끼리 장이 있는데 그걸 제가 지원했더니 된 거예요. 뭐 하는 거냐면은 제일 중요한 게 그거예요. 하나 둘 셋 넷, 하나 둘 셋 넷 이거 있잖아요. 발 맞추는 거. 옆에 서가지고 애들이 다 걸어갈 때 앞으로 갓! 오른쪽으로, 옆으로 <laughs> 뭐야? 우로 가! <laughs> 좌로 가! 그리고 뭐 그런 거 하는 거예요. 그냥 옆에 서가지고 애들 다 통솔하는 거, 통솔. 그냥 하나 둘 하는데 제가 무릎이 나간 거예요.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무릎이 엄청 아픈 거예요. 그래가지고 걸어가야 되는데 맞춰서 갈 수가 없는 거야. 내가 너무 아파가지고 무릎이 걸을 때마다 계속 무릎이 찌릿찌릿하는 거예요. 너무 힘들어가지고 계속 막 뒤처지니까 결국에는 간부님한테 가가지고 병원을 간다 했거든요. 근데 아무 이상이 없대. 무릎 괜찮은데요? 아무 이상 없는데. 아, 저 너무 아파요. 진짜 무릎이 걷다가 보면 너무 아파가지고 못 걸을 정도였는데 아무 이상 없어요. 원래 군대 오면은 갑자기 그런 애들 있어요 이러는 거예요, 의무관이. 근데 진짜로 훈련소 끝나니까 나았어요. <laughs> 아니 근데 그게 진짜 진짜 훈련소 끝나니까 나았어. 그러니까 그게 왜 그러냐면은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생활관이 전투화를 신고 밟고 못 올라가잖아요. 그러니까 무릎으로 이렇게 올라가요. 생활관에 막 짐 꺼내려고 사람들이 여기 막 짐이 있잖아요. 그러면은 전투화 신고 있으니까 전투화 신고 못 올라가서 이렇게 가가지고 이러고 나와요. 진짜 이러고 나와. 그러다 보니까 무릎이 이 연골이 다친 거야. 그러니까 연골이 심하게 다친 건 아니어서 막 상처는 안 보이는 건데 얘는 간 거지. 근데 너무 아픈데 막 간부들은 막 나한테 막 분대장이 왜 이렇게 꾀병이 많냐고. <laughs> 꾀병 아닌데 씨. 근데 분대장 하는 필요가 없더라고. 분대장 했는데 남는 거 하나도 없고 전화포상 조금 받고 아무것도 없더라고. 전화포상도요 그냥 의무대 가잖아요. 다 일반 군인이니까 훈련병 아니어도 다 전화 쓸 수 있는 거예요. 전화포상 분대장이어서 한 5분 받았는데 의무대 가가지고 전화 1시간 했어요. <laughs> 부대 처음에 간 날에 이제 엄마한테 전화하고 싶어가지고 엄마한테 전화하려고 앉아서 전화를 했어요. 전화기 앞에 의자가 있길래 전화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떤 간부가 오더니 야 이제 앉아서 전화도 하고 좋아 이러는 거예요. 아니 앞에 의자가 있는데 전화기가 있고 여기 의자가 있으면은 앉아서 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에요? 그죠? 근데 갑자기 지나가면서 야 요즘 앉아서 전화도 하고 좋네 이러는 거예요. 그러고 나서 소문이 쫙 났어. 들어온 지 하루 만에 찍힌 거야. 이등병이 앉아서 전화했대. <laughs> 이등병이 앉아서 전화했대. 병장 생활관에도 이등병이 앉아서 전화했대. 야 오늘은 이등병 앉아서 전화했대. 와우. 어쨌든 그런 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제 통신병이잖아요. 근데 귀가 안 좋은 거를 그때는 몰랐어요. 제 귀는 일반적인 줄 알았는데 귀가 안 좋은 건 거예요 제가. 근데 통신병을 했잖아. <laughs> 이 무선을 채워야 되거든요. 근데 무선으로 막 들려오는데 안 들리는 거예요, 뭐라는지. 그래서 죄송바람 이러면은 이제 다시 말해달라는 거거든요. 다시 말해주기 바람 하는데 뭐라 하는데 또 안 들려. 또 다시 <laughs> 말해주기 바람 하는데 이게 중사 상사 되는 분들이 나한테 말하고 있는데 내가 못 알아들으니까 막 화가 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저기 장갑차에서 나와가지고 야 너는 왜 이렇게 말을 못 알아듣니 통신병이 이러면서 <laughs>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무전 상태가 좀 안 좋습니다. <laughs> 내 귀가 안 좋은 건데. 그리고 막 제가 이제 무전하는데 무전할 때 되게 재밌는 일화가 많아요. 일화가 되게 많아요. 제가 어느 순간 이제 소대장 통신병에서 중대장 통신병으로 됐는데 중대장님이랑 이게 다 같이 차 타고 쫙 가는 거예요. 우리 부대가 쫙 차 타고 가는데 장갑차 타고 막 전차 타고 막 가는데 저희가 이제 중대장 차에 있었거든요. 제가 앞에 있는 중대장님이 야 준호야 앞에 할머니 걸어가는 거 조심하라고 무전 좀 쳐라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. 앞에 할머니가 걸어가시는 게 이제 저희가 도로로 가는 거예요. 일반 도로로. 근데 앞에 할머니가 천천히 막 리어카 끄면서 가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조심하라고 하면은 통신병이니까 좀 깔끔 맛깔나게 막 딱 잡고 아 전방에 걸어가고 있는 민간인 있으니까 조심해서 주행할 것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제가 <laughs> 살짝 졸고 있었어요. 막 차에 있으니까 너무 졸리잖아요. 차 뒤에 앉아 있으니까. 근데 이제 중대장님이 갑자기 야 준호야 전방에 할머니 조심하라고 무전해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예 알겠습니다 하고 딱 받고 전방에 주행 중인 할머니 조심할 것 이렇게 한 거예요. 전방에 주행 중인 할머니 조심할 것 이렇게 해가지고 무전님이 갔는데 바꿀 수도 없고 갑자기 무전으로 다 빵 터져가지고 <laughs> 중대장님이랑 다 빵 터지고 야 할머니가 뭐하고 있다고? <laughs> 아 그거 진짜 한참 동안 그걸로 놀려먹고 막 아씨. 아 그때 너무 졸려가지고 아 너무 근데 너무 힘들었어. 아 군생활 중에 정말 나를 되게 싫어하는 간부가 있어가지고 아, 진짜 짜증났어. 제가 아직도 기억나는데 그거 진짜 잊을 수가 없는데 제가 거의 병장 다 됐거든요. 상병 말이었는데 밥을 타오래요. 훈련 나왔는데 밥을 어떻게 하면 커다란 봉투가 있는데 밥알이 들어있어요. 밥 봉투 안에 뜨거운 물 붓고 잠깐 있으면 밥이 바로 되는 거거든요. 근데 제가 뜨거운 물 받고 차에 올려놓고 있는데 갑자기 하나가 불썩 쓰러지면서 도로에 싹 쏟아진 거예요. 아니 근데 그런 실수 할 수 있잖아요. 이게 차가 좀 휘어져 있는 거 내가 몰랐어. 이게 좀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거를 쏟았는데 갑자기 그 간부가 소리를 지르면서 나한테 와가지고 야 너는 그런 것도 제대로 못하냐 하면서 너는 아무것도 하지마 이러는 거예요. 애들 이등병이랑 일병 다 앞에 있는데 나보다 낮은 애들 다 앞에 있는데 막 그때 진짜 자존심이 막 팍 나와가지고 아니 나는 당연히 내가 중대장님이랑 다 타다리려고 그러는 건데 그걸 해가지고 그냥 차에 들어가가지고 진짜 혼자 빡쳐가지고 막 이러면서 앉아있는데 한 간부가 나오라거더니 야 밥알 떨어진 거 치워 이래가지고 예 맨손으로 떨어진 거 길바닥에 있으면 안 되니까 손으로 이렇게 모아가지고 탁 주워가지고 흙 밭으로 막 던지고 막 표정 완전 똥 씹은 표정으로 막 이제 저랑 친한 간부들이 되게 많았거든요. 근데 제 편인 간부들이 진짜 많았어요. 제가 좀 이런 이게 하도 잘하다 보니까 <laughs> 되게 좋아하는 간부 많아가지고 어쨌든 다른 간부들이 다 막 밥 챙겨주고 막 저는 입을 잘 턴 것도 있는데 <laughs> 보직도 보직대로 좋았고 소대장님이랑 제가 같이 생활을 해요. 소위 중위 되는 분이랑 그분이 되게 저를 얼마나 좋아했냐면은 다른 간부가 저한테 일 시키러 와요. 제가 행정방에서 막 앉아있거든요. 무슨 일을 하다가 저 잠깐 준우 좀 데려갈게요 이래요. 다른 간부가. 그럼 저 담당하는 간부가 아 안돼 나랑 지금 어디 가야 돼 이래요. 아 좀 데려갈게요 할 거 없잖아요. 아 나 준우랑 뭐 해야 된다니까 이래요. 그래서 제가 그 간부가 갔어요. 저 뭐 해야 돼요? 이랬더니 나랑 PS 가야지 이러면서 <laughs> PS 가가지고 같이 막 맛있는 거 먹고 맨날 소대장님한테 소장님 오늘 PX 뭐 안 드십니까? 아 야 니 맨날 PX 먹냐? 배고프시지 않습니까? 이러면 <laughs> 카드 딱 쥐어줘요. 아싸 이러고 가가지고 후임 불러가지고 야 PX 가자 이래가지고 가가지고 막 빵이랑 이런 거 사고 내 것도 사고 소장님 거 사고 딱 가요. 소장님 야 나 그거 줘 이러면 나 하나 또 먹고. <laughs> 그분 근데 갑자기 어느 날 떠나가지고 연락도 안 되고 재밌는 일화 되게 많았는데, 군대 갔을 때 휴가 나가잖아요. 휴가 나갔는데 제가 형이랑 PC방 갔거든요. PC방 가고 나서 바로 노래방 갔어요. 코인 노래방 갔는데 코인 노래방에다가 지갑을 두고 나온 거예요. 제가 여행을 떠나는 날이었거든요. 여행 가는 도중에 갑자기 저 학교 다닐 때 학교의 과 선배가 갑자기 연락이 온 거예요. 야 준호야, 너 혹시 지갑 잃어버리냐 이러는 거예요. 어? 어? 그래서 지갑 어디 갔지? 하고 있는데, 야 너 누가 상가에서 너 지갑 주웠다고 나한테 연락이 왔어. 니 그 학교 그거 뭐 써있어가지고 나한테 연락이 왔네 페북으로 이러는 거예요. 어 진짜요? 고맙습니다. 저한테 그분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받았죠. 이 사례를 해드리려고 연락처를 딱 받았는데 되게 이쁘게 생기신 거예요. 되게 이쁘게 생기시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사례를 해드리면서 물어봤어요. 주변에 어디 학교 다니시는 거냐고요. 대학교 다니시냐 했더니 아니요 고등학생이에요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난 군인인데 고등학생? 안 되겠네 싶었는데 그렇구나. 근데 고등학교 내가 아는 친구들 동생들이 막 있을 텐데 하고 물어봤더니 고등학교 <laughs> 1학년이에요. <laughs> 나는 군대 있는데 고등학교 1학년 띠용. 근데 진짜 사진으로 보니까 안 그랬는데 와 나이 차이가 이게 그때 1학년이 막 00년생인가 그래가지고 그냥 조용히 그냥 아 설빙 맛있게 드시고요 맛있게 드세요 했더니 네 고마워요. <laughs> 그때 군인이어가지고 진짜 막 한창 그럴 때였으니까.